이곳에 우리 대신님 오셨으면은 업보 대신들의 역할에 대해서 좀 소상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뭐 대신이 무엇이겠습니까?
예, 대신님 반갑습니다.
네.
예, 어쨌든 업보 대신으로 임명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업보라는 것은
예.
내가 태어난 가문에 조상님들의 그 만행이나 잘못되었던 모든 그 행동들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그런 것들이 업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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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보는 내가 살았을 때 나의 행동으로 나의 말로 좋은 일과 나쁜 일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기록해 나온 것이 과보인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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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 후손들에게 어떤 짐을 내려줄 것인가, 어떤 벌을 내려주실 것인가, 그렇게 해서 여태까지 많은 벌을 내려주셨지요.
네. 예. 네.
그러나 지금은 어버이께서 법을 내놓으셨으니 저희는 업보 대신으로서 이 영혼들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았던 그 업보와 그 영혼들이 살았을 때 지었던 그 과보,
예. 네. 예. 네.
그런 것들을 씻어주기에
예.
하느님 어버이께 또 대신 용서도 빌고 또 다른 교육 대신님들께 바른 교육을 시키라고 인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영혼들이 업보와 과보를 씻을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업보 대신입니다.
예. 예. 아, 예. 네네. 아, 그러시군요. 예.
공부길로 간다고 해서 다 자기 업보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과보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예.
잘못만을 뉘우치고 깨우치고 용서를 구하는 그런 과정에서 공부하고 있지요.
네. 예.
그러나 그 업보의 크고 작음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업보 대신으로서 그들의 업보와 과보가 크고 작음을
네.
따져서 그들이 공부할 자리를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만이 그들이 하루빨리 업보와 과보를 밝힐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업보 대신입니다.
예.
그리고 살았을 때 또 조상님들이나 잘했던 그 모든 공적이나
예. 네.
또 많은 인연들을 위해 펼쳤던 그 마음, 생각, 일들을 토대로 해서 그들의 업보를 또 하루빨리 밝혀주기도 하고 더욱더 오랫동안 그 업보를 짊어지고 공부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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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손들이 이 영혼 천도문을 많이 해서 하루빨리 조상님들이 깨우치고 또 공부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면 이 업보는 또 더욱더 하루빨리 밝혀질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사 후손들에게 이 영혼 천도 축원을 올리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 저는 영혼님들의 그 가볍고 무거운 그 업보와 과보에 따라서 공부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업보를 하루빨리 밝힐 수 있도록 이끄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업보 대신입니다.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업보를 밝히는 그런 업보 대신이다 이 말입니다.
예, 우리 업보 대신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그 사명과 또 역할이 아주 지대하고 막중하십니다.
네, 그렇지요.
네.
저희 역할도 큽니다.
예.
이 영혼들이 하루빨리 업보를 뉘우치고 반성하고 또 공부를 해서 다음 세대는 윤회한다면 더욱더 바른 생활을 하고 바르게 행동해서 또 훌륭한 사람으로 위계가 높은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기 위한 그런 막중한 역할을 하고 있지요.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윤회하는 자들에게도 업보가 미쳐진다 이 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시고 우리 이제 대신님께 제가 한 가지 또 궁금한 거 좀 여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대신님께서는 업보 총괄관장 대신님이시죠?
그렇지요. 영혼을 총괄하는 관장 대신님은 유관순님 대신님이시고 저는 업보를 담당하는 업보 총괄 대신이다 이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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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고요. 예, 업보 담당 총괄 대신님이시고.
네,
그러면 대신님 아래 또 다른 많은 업보 대신님들이 임명 받으셨습니까?
그렇지요.
아, 그러시군요.
많은 보살님들이 축원해 주신 만큼 또 제가 영혼세계에 공부한 만큼 거기서도 제가 많은 자들을 또
네. 예.
모두 눈여겨보고 지켜보아서 그들이 공부하는 것에 따라서 제가 임명되면서 그들을 임명해 주시라고 어버이께 말씀드려서 많은 영혼들이 대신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잘 되셨습니다.
저 혼자서 어떻게 그 일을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예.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시고 그러면은 이제 지금 영혼 관장 대신님들, 인도 담당 대신님들, 업보 담당 대신님들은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들어서 이제 좀 체계가 잡혔고요. 그럼 이제 교육 담당 대신님들 쪽에 총괄 관장 대신님은 어느 대신님이십니까?
아직 교육 담당 대신님 총괄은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그 아래 교육 대신님들도 임명이 안 되셨겠군요.
교육 대신님들은 각자의 그 자리에서 교육을 하는 그런 대신님, 영혼을 관장하는 대신님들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교육을 받고 있는 그런 자들 중에서 또 기운이 크다든지 능력이 뛰어난 자들은 대신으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아, 그러시군요.
아직 총괄 대신은, 교육 총괄 대신님은 임명되지 않았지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더욱더 아마 공부해서 또 머지않아 그런 대신이 임명될 것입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태백산 대신님께서 또 제가 20대 초반에 아주 그냥 난치병을 얻어가지고 지금까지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지병이 저의 어떤 교육과정 공부를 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 어버이께서 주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여기고 또 감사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이러한 20대 초반 청년 젊은 나이에 그 난치병을 얻게 된 것이 태백산 대신님께 질문을 드렸더니 조상님들의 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벌이라는 게 업보가 아니겠습니까?
업보, 예, 예.
조상님들의 업보로 후손들이 그렇게 벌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벌이 아니고 업보에 의한 그런 현상들이지요.
네.
말하자면
네.
조상님들의 벌이라는 것과 업보라는 것이 같은 말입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상님들의 벌이다 그러면은 그 주체가 조상님들이 후손한테 내리신 벌인지 아니면은 하느님 어버이께서 조상님들의 그 업보가 이 가문에 내려오기 때문에 후손인 저에게도 같이 그 벌을 그러니까 하느님 어버이께서 주신 것인지 이 벌을 주는 주체가 지금 좀 모호해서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벌은 어버이께서 드리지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니 조상이 벌을 받다 보니 그 후손들에게 그 벌의 업보로 과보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아, 예.
그래서 후손들이 그 벌을 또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축원을 해서 공부길로 보내지 않는다면 계속 또 어느 데에서 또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조상님들의 업보가 이제 후손들에게 내려오면서 후손들도 이제 같이 벌을 받고 잘 될 리가 없겠죠, 후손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조상님들로부터 그 업보 때문에 이게 악순환이 결국은 이제 자손 후손 대대로 반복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요. 대대로 이어지는 것이지요.
아, 그렇군요.
곧 나타나지 않는다 해도 몇 대를 거쳐서 또 그런 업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또 그 다음 세대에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것은 또 하느님 어버이께서 어떻게 영혼님들이 조상님들이 따르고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벌을 또 내리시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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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조상님들이 하루빨리 그들이 또 해탈하고 하다든지 윤회한다든지 뭔가 공부길로 가고 싶다면 빨리빨리 후손들에게 그 벌을 내리겠지요.
예. 예. 아, 예.
하루빨리 이 업보를 씻어달라고 그렇게 벌을 내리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아, 그 이치군요. 그러니까 이제 하느님 어버이께서 후손들한테 벌을 내리시는 것은 공부해서 조상님들 그 업보, 과보를 씻어드리라고 그런 이제 벌을 내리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요.
예.
후손들이 모르고 있을 뿐이지요.
네.
다 원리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후손들이 잘 되고 잘못되고는 모든 게 이제 조부 조상님들이 업보가 다 맑혀지고 공부길로 가셨을 때 후손들은 자동으로 또 잘 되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대신에 이제 그 조상님들의 쌓인 가문의 그 업보나 과보가 계속 있을 때는 거기에 눌려서 후손들도 이제 벌을 받게 되고
더욱더 힘들게 되는 것이지요.
더 조상님들보다 더 힘들게 살게 되겠죠.
그렇죠.
그 업보 과보 쌓인 그 무게 눌리게 되니까요.
그렇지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모든 악순환을 끊는 것은 후손님들이 조부조상님들의 그 업보와 과보를 맑혀드리기 위한 조상님들 천도, 그러니까 영혼 천도를 후손들이 직접 해드리는 것이 그것이 이제 최선의 길이라는 말씀이죠.
또 후손들이 그 영혼천도 축원문과 동시에 자기도 깨닫고 바르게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느님 어버이께서 법으로 내려주신 것이 그 세 번째 법이 사람이 150세 이상 건강하게 잘 사는 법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제1의 법이 홍익세상 보살심 축원문, 제2의 법이 영혼천도 축원문, 그 다음에 제3의 법은 이러한 축원문들을 후손들이 읽고 또는 듣고 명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또 잘못된 것을 고쳐나가고 또 그러면서 축원을 올려드리게 되면은 조부조상님들은 또 이제 뭐 시간적인 차이는 있겠지만은 다들 공부길로 가시고 그렇게 그러한 이제 과정을 엮어가면서 동시에 또 육신의 약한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또 6년근 인삼을 홍삼으로 정제해서 이렇게 마시게 되면은 150세 이상 건강에 잘 산다. 건강하게만 오래 잘 사면 또 뭐가 되겠습니까? 뭐 형편이 어렵다면 오히려 그것이 고통이 되겠죠. 그래서 건강하게 잘 산다는 것은 이러한 모든 경제생활, 또 이 건강 모든 것이 잘 되게끔 이러한 이제 그 시스템이 이렇게 돌아가게끔 이제 하느님 아버지께서 법을 내려주신 것이죠.
그렇지요.
예.
그렇게 해서 예, 앞으로는 윤회를 줄이지 않습니까?
네. 예, 예.
하루빨리 조상들이 공부를 해서 윤회하는 조상이 많이 없다면은 또 후손들은 또 더욱더 즐거운 삶을 누리게 될 것이고 조상님들이 원시반본하는 만큼 후손들도 원시반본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세상은 고통입니다.
예.
탁한 기운으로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나기 때문에 고통 없는 세상을 후손들까지 다 하루빨리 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하느님 어버이께서 내려주신 이 세 가지 법이 참 얼마나 귀하고 귀하고, 네, 천하에 제일 가는 이제 보배로 저희는 여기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 업보 담당 총괄 대신님을 비롯해서 많은 업보 대신님들께서 우리 영혼세계를 위해서 또 후손들이 모두가 함께 또 멋지고 정말 조부조상님들은 공부를 마치고 또 좋은 길을 가시고 후손들은 또 조부조상님들을 모두 공부길로 보내드려서 가문마다 그 업보와 과보를 깨끗이 밝혀서 후손들 모두는 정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아름답고 찬란한 홍익세상을 또 건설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열심히 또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대신님들께서도 저희들과 함께 합심하셔서 앞으로 많은 수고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대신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이상은 영혼 업보 담당 총괄 대신님의 말씀이었습니다.